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형지글로벌, 자, 형지I&C, 형지엘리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선 형지글로벌은요, 거래가 정지가 당했어요. 자, 거래 정지까지 당할 정도로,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다는 것과 형지 아이엔씨는 제가 이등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형지 엘리트가 지금, 자, 쉬어가는 그림들이 나왔을 때, 자, 이들이 쉬어갈 때 형지 엘리트가 팔 퍼센트나 올라줬다. 자, 이것도 제가 내막도 자, 뒤에 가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궁극적으로 형지글로벌 자체가 거래가 정지가 되면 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지만, 자, 이 종목 주목해야 되는 게 요 구간이에요. 자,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만 삼천오십 원을 먼저 자, 찍어놨죠. 자, 찍어놓은 이후에 뚫지 못하고 지금 거래가 정지가 당했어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 지금 매수세는 엄청난데, 자, 매도세가 크지 않죠. 매도세가. 그래서 이 매도세 음봉이 나올 수 있는지 아니면은, 자, 음봉이 나온다면 이렇게 하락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최고점을 찍어놨던 이 흐름에서, 자, 일목균형을 자, 어설프게 지지를 받았다. 자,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오일선이 살아있고 단기적인 매수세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전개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형지글로벌이 엄청나게 급등하듯이, 자, 급등하듯이, 자, 종가 베팅으로 제가 정책주, 자, 이재명에 대한 정책주를, 자, 예상지가 있습니다. 이 예상지에 따라서 매매를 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매매도 중요하지만, 자, 계속해서 정책주는 인맥주, 자, 인맥주가 올라간 이후에 정책주로 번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종가 베팅이 굉장히 유효하고, 그 다음에 종가 베팅으로 자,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얼마나 수익이 크게 나왔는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서, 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자, 대선 테마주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대선이 자, 유월 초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월 초에 자, 대선이 치러질 때 자, 인맥주가 있겠고요. 여기에서는 정책주가 있을 겁니다. 제가 정책주, 그 다음에 인맥주 관련해서 자, 종가 베팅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종가 베팅에 관련해서는 항상 두 시 오십 분, 자, 세 시 구간에서 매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삼 일 이전에 자, 삼 일 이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선은 유라테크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때, 자, 종가 베팅의 기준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삼 일 이전에 제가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자, 매수 신호를 드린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왜 매수 신호를 드렸냐면, 이전에 매수한 이력이 있고, 자, 매도한 이력이 크게 없죠. 자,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정책주로도 자, 이전에도 급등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고점에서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제가 매도, 자, 매도를 문자로도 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자, 제가 코나아이 관련해서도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이전 고점, 자, 이전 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 있죠. 자, 여기에서 윗꼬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제가 말씀드릴 때 매수세가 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흐름에서는 단기 급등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이틀 연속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단기로 이렇게 급등하는, 자, 이력에서는 자, 매수 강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일 차 파동, 그 다음에 이 차 파동, 자, 삼 차 파동 이후까지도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자, 매도 신호가 아직도 제가 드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보유를 하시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다. 자, 거기에다가 대상홀딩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게, 자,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놨습니다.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놓는 이 시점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매수세가 나오지 않는 시점에서는 자, 매수를 안 드렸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포착되는 요 신호 있죠. 자, 이 신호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종목 정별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으니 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단기 급등이 자, 연속해서 이어지면서 수익 구간을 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시그널로 하여금 자, 매수세 양봉에 대한 거래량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연속해서 이슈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종가 베팅 관련해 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종가 베팅 정치 관련주 현재 급등 테마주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스윙주도 최소 자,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종가 베팅 자, 두 시, 두 시 오십 분에서 세 시 구간, 자, 이 구간에서 항상 매일매일 급등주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수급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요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오리엔트 정공을 좀 봅시다. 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오리엔트 정공 보세요. 자, 이게 구백구십팔 원이 자, 십일월 이십일일 날 찍혀 있어요. 자, 이게 구백구십팔 원입니다. 여기에서 올라갔던 면이 만 구천이백이십 원이에요. 자, 어마무시하죠? 자, 이 종목이 이천 퍼센트를 갔습니다. 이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는 자, 이재명의 인맥주로서, 인맥주로서 크게 올라갔던 대장주입니다. 자, 지금도 상승 추세를 지금 유효하면서 종목이 올라가는데, 자, 궁극적으로 원래 대장주는 저점 대비, 자, 여기에 관련해서 삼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또는 자, 오천 퍼센트까지 갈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대선 테마주들이 그만큼 강하다는 정, 이, 자, 인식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리엔트 바이오도 올라왔지만, 자, 오리엔트 정공하고 비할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종목도 사백 원에서 올라왔지만 결국에는 올라왔던 면이 자, 무려 자, 오백 퍼센트나 올라왔지만 자, 이스타코도 자, 올라오고 일성건설도 올라오고 이런 예전에 대장주로 잡았던 종목도 있잖아요. 근데 결론은 지금 오리엔트 정공이 대장주인데, 자, 형지 글로벌과 형지 아이엔씨가 그걸 따라가고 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이전에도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게, 자, 우선 올라갔을 때, 자, 우리가 칠십오 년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값에서는 자, 일 차 급등은 분명히 나옵니다. 자, 현재 지금 형지 글로벌이 일 차 파동이 나온 이후에 자, 이렇게 저점이에요. 자, 여기에서에 대한 저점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뒤에 가서도 수급 분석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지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지지를 받아야 단기적인 이 파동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이거는요. 자, 종목들이 대부분이 그렇게 나와주고 있어요. 강한 종목은 자, 많이 빠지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수급적인 것, 자, 수급적인 거를 자, 정확하게 말씀드릴 때, 자, 이게 거래가 정지가 당했으니까 자, 사월 칠일자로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우선 매도세가 많이 나오는 게 확인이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엔에이치, 토스, 자, 이렇게 미래, 자, 관련해서도 꾸준하게 지금 매도세가 증가하는 이 증권사들에 비해서 자, 지금 케이비, 그 다음에 삼성증권, 그 다음에 한국투자, B, B, 이런 증권사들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다른 종목들도 매수세를 보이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매수세가 자, 케이비나 삼성, 그 다음에 한투 관련해서는 자, 매수세는 분명히 맞지만 자, 매도세가 아무래도 더 우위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증권사가 더 많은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아무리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어도 자, 추가적으로 먹을 수, 이게 쉬어가는 구간이 없다 보면은 자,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형지 글로벌 같은 경우는 거래가 풀리면, 정지가 풀리면 자, 조정 가능성이 있다. 조정 가능성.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형지 아이엔씨를 우리가 봐야겠죠. 그러면 형지 아이엔씨를 오늘 날짜로 봐야 되거든요. 자, 오늘 날짜로 바꿔가지고 자, 형지 아이엔씨를 봤을 때 자, 형지 아이엔씨는 더 크게 매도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게 자, 한투, 엔에이치, 신한, 그죠? 자, 한투하고 엔에이치가 똑같이 붙어주는데 엔에이치가 여기에서는 매도세가 더 크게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론적으로 칠십오만 주의 매도세와 자, 매수세가 있습니다. 매수세는 자, 키움증권에서 사만 사천 주, 자, 지금 매수세가 순매수세가 잡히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자, 수급적으로 매도를 한다는 거는 지금 대장주인 현지 지금 대장주인 형지 글로벌이 자, 우선 매도세가 먼저 이어지는 게 확인이 되자 세력들도 자, 하락을 염두에서 자, 염두에서 지금 계속해서 좀 밀리려는 이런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반드시 형지 글로벌도 자, 지금 하락이 나왔을 때 형지 아이엔씨가 더 큰 자, 하락폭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렇다면 형지 엘리트에 대해서는 자, 매도세가 있어요. 이 종목도 매도세가 자, 지금 미래에셋에서 십사만 주, 그 다음에 이십삼만 주의 순매도세와 자, 매수세, 자, 매수세를 여기서 보시게 되면 자, 십사만 주, 십오만 주 가까운 매수세에, 자, 지금 신한투자 그 다음에 케이비가 지금 붙어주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만 이 종목이 결론적으로 올라갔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월봉을 보고 말씀을 드릴 때 이거를 좀 크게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월봉을 보고 말씀을 드릴 때 이전 대권 때마다, 더, 대권이에요. 대권 때마다 결론적으로는 엄청난 시세를 줬지만, 자, 단기 바닥권에 왔을 때, 자, 이 종목이 지금 상승력이 형지 글로벌에 대해서는 한참 못 미친다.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 형지 엘리트는 원래가 대장주였지만, 자, 이렇게 매물을 쌓아놓고 나서 지금 완전히 바닥권까지 밀렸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대량 매수세 속에서는 당연히 매수세가 추가로 있어야 되는데, 자, 매물이 계속해서 출회되다 보니까, 자, 여기에서 대장주를 빼앗겼어요. 자, 그것도 대장주를 아이엔씨가 먼저 갖고 올라갔지만 결론적으로는 형지 글로벌이, 자, 대장주를 맡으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여기에서 형지 글로벌을 봤을 때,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자, 위에 매물이 있어요. 이렇게 위에 매물이 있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이 매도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계속해서 풀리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 관련해서 이 종목이 올라갈 때, 자, 이재명이 공식화, 대선에 대해서 공식화를 하고 나서, 자, 본격적인 행보를 했어야 돼요. 행보. 근데 행보를 앞으로도 하겠지만, 자, 정치 공약주라든지, 그리고 공약이 있겠죠. 그리고 지지율이 계속해서 터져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형지 글로벌 관련해서 형지 엘리트, 그 다음에 형지 아이엔씨 관련해서는, 자, 분명한 거는 이슈적인 흐름이 다시 한번 뉴스 이슈로서도 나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형지 글로벌이 이렇게 밀리고 있으면은 형지 아이엔씨가 원래는, 그죠? 아이엔씨가 치고 나올 확률이 많고요. 형지 엘리트는 오히려 지금은 상승세지만 형지 글로벌이 빠질 때 더 크게 밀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대장주가 역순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형지 글로벌, 형지 글로벌, 그 다음에 형지 아이엔씨, 그죠? 아이엔씨, 그 다음에 형지 엘리트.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자, 대장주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전에는 역순이었어요. 역순. 자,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매수점, 자, 매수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매수하기는 굉장히 불안하고요. 매물도 굉장히 크게 출회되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 굉장히 애매하죠. 자, 분명한 거는 얘, 이 종목의 궁극적인 목표는 오리엔트 정공 있죠. 자, 이 종목까지 지금 염두에서 올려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시기는 이재명 시기죠. 그죠? 민주당의 이재명 시기인데 이재명 관련주로서 이때가 아니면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뒤에 가서는, 자, 매수 매도할 수 있는 비법, 특히 맥점 구간 잡을 수 있는 비법은요, 일 차 급등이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 차, 삼 차가 나왔을 때 매수점을 잡아주는 매매 기법이고요. 또 여기에 관련해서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제가 이재명에 대한 인맥주도 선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소통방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서 들어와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지 소통방 관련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 드리자면 기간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삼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백만 원 가지고 백만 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이십이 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삼 퍼센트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백 퍼센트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 가지고도 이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육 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육 개월 내에 자, 육천삼백 퍼센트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육천삼백만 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육 기까지, 자, 육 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칠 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천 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마-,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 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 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일 차 급등, 이 차 급등, 삼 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히든주를 또 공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재명에 대한 인맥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저점 대비해서, 저점 대비해서 이 고점까지 올라왔던 면이, 자, 이전에 대선 때, 자, 무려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인맥주입니다. 여기에서 이 인맥주, 이재명의 인맥주는요. 자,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자, 중앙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됐던 인맥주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자, 핵심 부품을 생산해서 에이치디, 두산밖에 국내외 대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으면서 올해 자, 유망한 종목으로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여기에는요, 대주주 지분이 오십오 퍼센트, 자사주 십 퍼센트 포함해서 총 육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품절주인데, 자, 치기만 하면 그냥 올라가요. 자, 지금 매집이 끝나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집봉이, 매집봉이 크다랗게, 커다랗게 나오면서 현재 자, 지금 단기적으로 자, 이십일선에 걸려 있지만 여기에서 날아갑니다. 그냥, 그냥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엄청난 매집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자, 이재명주로 급부상한다면 바닥권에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소통방에 입장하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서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자, 찌라시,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고급 정보가 또 있어요. 자, 이걸 기관 매수하는, 자, 기관이 들어오거나 세력이 들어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탐지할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제 소통방 꼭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